천주교 캠프에 가고 싶다.
천주교 캠프에?
그래서 이 부모님이 어떻게 할까?
오.
이거 보내도 되나? 안 되나?
음, 음, 음.
어이에는 아침 공복에 먹는 레몬즙이다.
왜?
아니,
몸에 그렇게 좋대. 어이해가 마음 건강에 그렇게 좋대.
아니, 난 근데 그 말
네.
그거 갑자기 신냄, 신 느낌이.
듣는 순간 막 여기 어 막 침이 고였어요.
예.
목사님, 요게 요즘 핫한 건강 프로그램인데
음.
아.
공복에다가 레몬즙을 먹으면 물에
어. 근데 그거 먹기 쉽지 않겠는데?
네.
타가지고 어, 희석해가지고 딱 먹으면은
어.
위 안 좋은 사람도 괜찮아요?
아, 괜찮대요. 이게 제가 정보를 들었는데 좀 약해.
오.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 요 밑에다가 레몬즙의 효과. 예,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이유.
아는 게, 아는 게 많어.
어, 아는 게 많은데 짧아.
그러니까.
어, 어.
자, 점점 좀 아는 게 많아진다는 거는
네네.
네.
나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진짜?
예, 나이가.
아, 목사님 팩폭.
<laughs>
아, 예. 근데요, 제가 목사님 얼마 전에 제가 직접 들은 얘기예요.
음, 음.
교회 아주 신실하신 권사님 부부가 계신데
응.
어, 어.
쌍둥이 자녀가 있거든요.
응.
근데 얘네들이 사춘기가 온 거예요.
어허.
오.
그러면서 얼마 전에는 자기가 가장 친한 친구가 있는데
응.
음.
천주교를 다닌다.
응.
어, 어.
거기 캠프에 가고 싶다.
어.
천주교 캠프에 가고 싶다.
천주교 캠프에?
그래서 이 부모님이 어떻게 할까?
오.
이거 보내도 되나? 안 되나?
음, 음, 음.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고민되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뭐 저는 아, 그러면 이거 내가 오늘은 답할 수 없지만 내가 근래 아주
어. <laughs>
아.
훌륭한 분을 만나서 답을 얻어오겠다. 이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
아.
그거보다 좀 더 윗단계.
어.
음.
어, 템플스테이에 가도 되겠냐고
아유. 어, 어.
템플스테이.
아이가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음.
또, 또,
또 이제 우리 우리 어.
아니, 가족들이 템플스테이 가는 거 봤어요.
어, 기독교인들이,
네.
어, 단체로?
어,
근데 그게 산에서 하잖아요.
어. 어, 어, 어. 아, 막 공기도 좋고, 어, 어,
어, 공기 좋고, 음.
음,
조용한 곳에서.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종교와는 상관없이
음,
아.
접근을 해, 하더라고요, 또.
어,
근데 목사님, 제가 딱 보니까 템플이 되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그죠, 목사님?
그렇죠.
주님.
바라마 막 그거 해야 되겠네.
어머.
<laughs> 제가 언젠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가짜 휘발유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뭐냐?
음.
진짜다.
오, 오, 음,
그렇잖아요? 가짜 휘발유에 진짜가 구십팔 퍼센트, 가짜가 이 퍼센트예요.
아. 어.
근데 그 휘발유를 보고 뭐라 그래요?
가짜.
가짜요, 말려.
가짜라고 그러잖아요.
아.
그러면 기독교인이 천주교 캠프를 애를 보냈다.
응. 응, 응,
음.
또 템플스테이를 보냈다.
음.
친구 따라갔다가
어, 어,
음.
그냥 그거 수련하고 왔어요 라고 하지만 음. 어느 단체, 어느 천주교나 어느 불교나 자기들의 종교 색채를 빼고
음, 어,
음.
그런 캠프를 하거나 템플스테이를 하는 경우가 있겠냐는 거예요.
없을 것 같아요.
어,
음.
자기 종교 색채와 자기 교리를 프로그램으로 만든 것이
음. 음.
음,
캠프고
음.
음, 음,
템플스테이잖아요. 그 안에 뭐가 들어가요? 다른 종교의 사상이 들어가고 또 다른 종교의 훈련을 받고 왔기 때문에 진짜였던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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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짜가 이 퍼센트가 들어온 게 되고 삼
음.
어, 어,
퍼센트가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
음.
어,
가장 많이 있는 게 사실은 진짜겠지만
음,
음.
우리는 그걸 가짜 휘발유라고 하는 것처럼
아.
음, 음,
우리가 어떤 종교와 타협할 수 있는 환경이 우리가 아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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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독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구주이시고 그리고 그분을 바로 가르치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타종교가 색채가 들어가는 훈련에 참여하는 것은 사실은 맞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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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 퍼센트 저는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아. 오. 어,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도 고민을 엄청 하셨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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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춘기이다 보니까 보내기 싫지만 부모로서 그 부분에서 약간 갈등, 갈등하셨던 것 같아요.
아, 그, 그럴 때일수록 부모님들이 좀 지혜로워야 될 게 뭐냐면 친구를 따라가겠다면 어, 친구랑 따로 여행을 가.
응. 어, 어, 어. 음.
어? 너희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해.
음.
엄마가 주선해줄게. 또는 그림을 그려줄게.
음. 음.
근데 왜 굳이 그 캠프에 가서 타종교의 어떤 정신을 배워야 되고 거기에 문화에 젖어야 되느냐 하는 면에서는 단호하게 잘랐어야 되는 게 맞죠.
음. 음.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왜냐하면 뚝이 무너질 때 뭐 처음부터 와장창 무너지진 않아요.
음. 음.
작은 구멍이 나면서부터 점점점 커져가지고 이제 그 구멍이 나는 것처럼 어떤 신앙적인 갈등이 조금 있으면 그때 배웠던 거, 그때 들었던 거.
음. 음.
왜냐하면 그런 후-, 훈련이나 수련회에서는 새로운 문화를 들어간 거기 때문에 동경의 제사로 가기 때문에 나쁜 부분, 부족한 부분이나 불편한 부분을 일도 느끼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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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미혹의 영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또 신앙적인 어떤 그 집중력, 이런 것이 흐트러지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스스로가 용납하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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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그럼 목사님 있잖아요. 가기로 이미 했잖아요. 얘는 가야 돼.
음, 음.
그러면 막을 수 없어. 갈 때 어떻게 주의사항이 뭐 있을까요, 목사님?
이제 이미 그 아이의 컨트롤을 부모가 못하는 환경이 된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분명한 기준도 부모가 정했을 텐데 이 아이의 고집을 못 꺾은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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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여기부터 문제가 된 거예요. 이 사춘기란 이름 아예 이 아이와 부모 간의 대화가 이미 단절이 된 거고 설득력이 무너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를 교회의 지도자나 상담자를 만나게 해서 그것이 왜 안 되는 건지에 대한 의미 설명을 해야 되는 게 먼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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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저는 갔다 와도 되죠.
어.
이렇게 말씀 드렸었는데 이거
어.
음.
음, 가도 되지 않을까?
어, 어, 저도 그렇게
막 이렇게 생각이
그거는 이제
생각했거든요, 사실.
되는데.
어.
우리 아이의 신앙을 지키는 차원에서 이제는 다각도로 이 아이에게 이런 의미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분과의 만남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
음, 음, 어, 해결책 드렸습니다. <laughs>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